바르사 이야기 두 번째. 세상 꼭대기에 있었지. 메시는 사 년 재계약을 했어. 그런데 네이마르가 사라져. 이천십칠 년 챔스. 상대는 파리. 어. 순식간에 스코어가 밀리고 일 차전 사 대 영. 파리가 다섯 골만 안 먹으면 올라가. 이 차전. 몇 골을 넣을 수 있을까? 우당탕탕 한 골 들어가. 자살골로 두 골. 네이마르 반칙. 세 번째 골. 네이마르 프리킥. 네 번째 골. 피케이를 얻어서 슛. 다섯 번째 골이 들어가지. 네이마르 크로스. 네이마르의 크로스를 받은 세르지. 여섯 번째 골을 넣었지. 다신 안 나올 역전극이었고 네이마르가 계속 독려했지. 이제 진짜 넘버원이 되는 순간 같았어. 메시도 드물게 흥분했고 관중석에 올랐지. 그리고 주먹을 딱 드는데 이 사진이 캄프누의 기적이 되지. 주인공의 사진이었어. 바르셀로나는 메시 거였어. 여기서는 백날 가도 메시 위가 될 수 없어. 그래서 떠난 걸까?
진실은 본인만 알겠지. 네이마르를 위한 팀에서 다른 이야기를 써가겠지. 가격표가 삼천억 정도 되었는데 파리가 그 금액을 질러버리지. 회장님은 멘붕이 왔지. 네이마르가 없어지고 삼천억이 생겼어. 이천억 정도 주고 쿠티뉴를 사오고 또 이천억을 주고 뎀벨레를 사왔어. 또 그리즈만을 천육백억에 사오지. 이 거대한 거래가 급하게 이루어졌고 갑자기 없어진 네이마르 때문이지. 쿠티뉴는 결과가 겨-, 좋지 못했고 더 큰 문제는 뎀벨레였는데 너무 많이 아프고 다쳐. 국가대표 가서도 다치고 훈련 중에도 기절하고 병원 모습이 익숙했고 오 년 동안 육백 일 정도 부상자 명단에 있어. 건강하게 파리로 런해버리지. 그리즈만은 클래스가 있는 선수였는데 메시랑 포지션이 겹쳤어. 이 세 명의 성적을 합친 게 네이마르 한 사람보다 못했어. 셋 다 내보내기로 했고 육천억 가까이 들었는데 천억 정도 건지고 내보냈지. 오천억 정도가 증발해. 못하고 비싼 악성 재고가 많았고 비싸게 못한 애를 사와서 헐값에 넘기기를 계속했어. 그래도 바르셀로나 이름값이 있잖아. 왕년에 잘나가던 로마야. 일 차전은 가볍게 이겼고 이제 이 차전이야. 세 골만 안 먹으면 올라가. 어, 한 골. 반칙. 두 골. 세 골. 이렇게 이천십칠 년이 끝났지. 이게 로마 참사라 불리게 돼. 챔스가 어느 순간 멀어진 느낌. 다시 가져와야지. 이천십팔 년 챔스.
상대는 리버풀. 일 차전은 또 가볍게 이겨놨어. 페이크. 으아. 네 번째 골이 들어가. 사 대 삼의 대역전극이 벌어지지. 이게 안필드의 기적이라 불리게 되고 바르사에겐 참사가 반복되지. 유니폼이 귀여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즌이라 단판이었지. 리스본에서 했고 바이에른 뮌헨. 오랜만에 강팀이다. 잘하자. 어, 이, 삼, 사. 전반이 끝나고 아, 무슨 생각을 했을까? 오, 육. 멘탈이 다 부서지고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임대간 쿠티뉴네. 메시의 그 표정. 세레모니 하지 마. 잔인한 놈들. 이 대 팔. 메시의 그 표정이 너무 유명해졌고 한 경기 팔 실점은 처음이었고 이 대 팔 가르마 참사가 되지.
다음 시즌 쿠만 감독이 부임해. 늙은 수아레스는 필요 없다고 판단. 아틀레티코로 보내버려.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는 사람인데 사십 초 전화 통화로 통보했대. 다른 옷을 입고 만났지. 일 골 일 도움 맹활약하지. 그리고 전화기 세레모니 해. 쿠만 감독 얼굴이 안 좋았어. 최종전에서 역전골을 넣었고 아틀레티코 칠 년 만에 우승하지. 스물한 골이나 넣었어. 새로운 챔스, 상대는 파리. 머리를 자른 메시. 음바페. 어, 음바페. 아, 수비를 안 하냐. 몰려다니기만 하고. 음바페 해트트릭. 아, 이제 바르사는 낡고 무거운 팀이었고 다른 시대가 오는 게 느껴졌어. 또 한 번 기회가 올까? 예. 정치인 출신 회장은 거짓말을 남발했고 메시는 결국 팀을 떠나게 됐지. 연봉을 아무리 낮춰도 계약할 수 없는 팀. 이렇게 위대한 선수가 에프에이로 팀을 떠나지. 바르사에서의 마지막이지. 수많은 영광을 가져왔지만 트로피보다 적은 사람들. 흔한 구별 경기도 없어. 이십 년 동안 육백칠십 골. 매년 서른세 골 넘게 넣었네. 회장은 유니폼을 포옹하는 쇼를 하고 메시의 흔적을 지워버리지.